안녕하세요 여러분, 카빙바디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운동하고 계신가요? 운동을 하면 우리 근육이 점진적 과부하의 원리에 의해서 커진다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운동을 오래 하고 근육이 점점 자랄수록 가벼운 운동인 푸쉬업은 외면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푸쉬업은 초보자들에게는 말할 것도 없고 나아가 운동을 어느 정도 한 사람들에게도 매우 훌륭한 효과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다들 놓치고 있는 푸쉬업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푸쉬업은 단순한 가슴 운동이 아닌데요. 가슴, 어깨, 팔, 등, 코어, 심지어 하체까지 사용하는 전신 운동입니다. 그래서 푸쉬업은 전신의 운동 협응 능력이 전반적으로 발달하도록 도와주죠. 게다가 보이는 근육뿐만 아니라 인대와 힘줄을 강화시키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푸쉬업은 기본 근력을 기르고 횟수를 많이 가져가기 때문에 운동을 오래 할 수 있는 힘인 근지구력도 길러줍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푸쉬업은 전신 운동이기 때문에 높은 칼로리를 소모하고 지근과 속근을 골고루 발달시켜 기초 체력을 키워줍니다. 코어 근육의 발달은 덤이죠. 상체 운동의 대표라고 할 수 있는 벤치프레스. 그런데 벤치프레스를 푸쉬업과 함께 해주면 좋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푸쉬업 할 힘 아껴서 벤치 일 세트 더 밀겠다고요? 우선 말이라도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벤치프레스와 푸쉬업을 함께하면 좋은 이유는 닫힌 사슬 운동과 열린 사슬 운동이라는 서로 상반되는 운동이기 때문입니다. 닫힌 사슬 운동은 몸의 말단부를 고정시켜 놓고 몸의 중심부를 움직이는 운동입니다. 그래서 푸쉬업은 닫힌 사슬 운동이 되죠. 반대로 열린 사슬 운동은 몸의 중심부를 고정시키고 말단부를 움직이는 운동입니다. 벤치프레스가 열린 사슬 운동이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벤치프레스를 할 때 견갑을 뒤로 모아서 고정해주는 자세 때문에 견갑이 앞으로 움직이는 전인 운동이 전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바로 전거근을 강화하기 힘들다는 거죠. 여기서 푸쉬업이 이 부분을 보조해주는 것입니다. 푸쉬업은 전인 운동이 아주 활발하게 일어나기 때문이죠. 초보자들은 당연히 하면 좋고 중상급자들까지도 푸쉬업을 루틴에 넣으면 충분히 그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푸쉬업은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는 운동이죠. 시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 좋은 운동입니다. 게다가 하기 쉽다는 것은 엄청난 효과가 있는데요. 바로 지속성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몸을 만드는데 가장 좋은 것은 바로 운동을 습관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습관의 시작은 간단하고 쉬워야 하죠. 그런 의미에서 보면 푸쉬업은 운동을 시작하는 데 최고의 종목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운동을 해본 적이 없는 초보자들은 정말 극적인 효과를 보이죠. 게다가 헬스장에서 근육형들이 말하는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쉽게 느껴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겁니다. 그리고 푸쉬업은 다이아몬드 푸쉬업, decline 푸쉬업, 인클라인 푸쉬업, 파이크 푸쉬업, clap 푸쉬업, 힌두 푸쉬업 등등 아주 많은 변형 동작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푸쉬업에 익숙해졌다면 여러가지 동작에 도전해보면서 골고루 근육을 발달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럼 푸쉬업의 정석적인 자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팔의 위치는 너무 앞이나 뒤가 아니라 가슴 옆, 살짝 아래에 위치해 주시면 됩니다. 손의 너비는 목적에 따라서 넓게 둘 수도 있고 좁게 둘 수도 있지만 베이직하게 어깨보다 살짝 넓은 정도로 벌려주세요. 엉덩이가 올라오거나 허리가 밑으로 꺾이면 안됩니다. 코어를 사용해서 단단하게 잡아주세요. 내려갈 때는 팔꿈치가 옆으로 과도하게 튀어나오는 것이 아니라 사십오 도 정도 구부려서 뒤쪽으로 빠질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손목이 꺾여서 손바닥이 바닥에서 떨어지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손바닥은 전부 바닥에 착 붙인 채로 진행해주세요. 가슴에 좀 더 자극을 주고 싶다면 더 천천히 저항을 주면서 푸쉬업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푸쉬업은 부상 위험이 적다는 장점도 있는데요. 한 가지 걸리는 것은 손목이 좀 꺾이는 자세라서 손목 부담이 클 수 있습니다. 손목이 불편한 사람은 푸쉬업 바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푸쉬업 바를 사용하면 손목 부담이 줄어들 뿐만 아니라 다양한 각도의 푸쉬업을 하기에도 용이합니다. 그리고 바를 잡아서 엎드린 상태이기 때문에 상체의 높이가 살짝 올라가서 더 큰 가동 범위로 운동할 수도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푸쉬업 바에 관심 있으신 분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오늘은 맨몸 운동의 대표 주자 푸쉬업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푸쉬업을 무시했던 분들은 한번 집에서라도 개수를 정해 오 세트만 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생각보다 힘들어서 당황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헬스장에서 무게 칠 때랑은 또 다른 결의 힘듦이 느껴지실 겁니다. 모든 내용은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고 반드시 직접 해보면서 자신에게 맞는 운동 방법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운동하시는 여러분, 건강하고 멋있는 삶을 쟁취하시길 바랍니다. 나에게 가장 아름다운 몸을 가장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더 좋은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카빙바디였습니다.